교수님을 모시고 앞서 너무 이제 어려운 질문들을 <laughs> 많이 했기 때문에 손님을 모셔놓고 좀 예의가 아니었다. 그래서 이제 어, 건축가로서 교수님으로서의 삶과 건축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건축을 전공하게 되었는가라고 설문을 미리 이제 작가를 통해서 했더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동네 이제 동네였는지 모르겠지만 교회 건물하고 교회 건물 뒤로 배경을 펼쳐
네.
그것도 어떻게
하늘을 보고 건축가를 꿈꾸게 됐다. 어떤 의미였습니까?
아니, 저기 그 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잘했어요.
<laughs> 예.
잘해서 그때 전자공학과가 그 공대가 갑자기 높아고 아주 그 최고였어요. 그러니까 어, 그때 건축과가 그렇게 쓰이지 않았어요.
건축공학과도 근데 센데. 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거기를 가겠다라고 이제 탁 앞에다가 전자공학과 썼는데 앞에다가 공부하는 잘하다 보는데 이게 마음이 그렇게 뭐 그게 잘해보자라고 하는 거지 좀 거꾸로웠는데 교회 갔다가 이렇게 밀려가지고 이렇게 막 사람이 밀리니까 밀려가지고 이렇게 쳐다봤더니 돌이 지금 보면 낮은 교회인데 그전에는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보려고 본 게 아니라 밀려서 본 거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하늘에 이렇게 이렇게 첨탑이 올라가고 그러는데 어 멋지더라고. 그래서 그날 교회 들어가기 전에 아, 건축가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왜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죠?
음.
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면서 어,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그 다음에 건축학과 간다고 앞에다가 목표문을 딱 써고 놨더니만 아, 그렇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하고 싶은 일을 찾은 거군요. 네. 어.
네.
그 후에 지금까지 이제 운이 닿아서 대학교 교수도 오래
음.
음.
했고 나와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까지 자랑할 게 있어요. 건축 공부하기를 참 잘못됐다라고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어.
정말 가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다행이라 생각하고, 그러니까 지금 나와서 열심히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
교수님께서는 그 아름다운 건물이 아닌 기쁨을 주는 건물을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기쁨을 주는 건물, 그 기쁨이란 대체 뭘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반대로 어떤 집에 들어가셔가지고 야, 이 집 참 좋다, 여기에 계속 좀 지냈으면 하신 적 있으세요? 있을걸요, 누구나 다.
그렇죠? 좋은 집 가보면
다 있어요.
저는 그
다 있어요.
여기 살고 싶다. 뭐 이렇게.
제주도 그 요즘에 제주도 가면 음. 펜션들을 되게 이쁘고 잘 지어놨는데 그런데 들어가면 어, 이런 집 그냥 그대로 옮겨갖고 서울에 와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음. 근데 아름다워서 그런 거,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을 나도 좋아했는데요.
네.
아름답다는 좀 믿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
어.
친구 중에 보면 잘생긴 애들만 더 골라 사귀지 않잖아요.
음.
그렇다고 못생긴 사람만 골라 사귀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그게 기준이 아니라.
꼭 외모 하나만 기준으로 삼진 않는다.
그렇죠. 여러 가지가 좋은 점이 많은데 왜 건축을 얘기할 때 왜 아름답, 물론 아름다우면 좋죠. 멋있고 그러면 그 멋있으면 좋은 집이냐?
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이제 우리 지방에 다니면 다 아름다운 집이 아니고 못생긴 집도 있고 뭐 그럴 거 아니겠어요? 척 보기에.
네.
그럼 그 집이 나쁜 집이냐? 아니란 말이에요. 의외로 그 속을 보면은 좋은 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 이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게 아닐까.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제일 좋은 집이 뭐냐? 두고두고 기분이 좋은 집. 근데 그 기쁨이 건축이나 어떤 공간이나 장소가 주는 기쁨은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지 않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나무 밑에 이렇게 들어갔더니 아, 괜찮다. 아이고 참 좋으네. 뭐 이 정도 하잖아요. 하나 얘기를 들으면 정자 있잖아요. 정자요.
네.
정자 보면 대개 돌이나 뭐 장소 좋은 데다가 놓잖아요. 그거 몇 평 되죠? 한 오십 평 됩니까? 정자가?
아니죠. 뭐
아니죠.
조그맣죠?
한 열 평 남짓 되려나?
네.
그 옛날에 선조들이 뭐하러 그걸 만들었냐? 그거는 딴 게 아니에요. 풍경이 좋은 자리에 턱 만들면 기분이 좋으니까 짓는 거예요.
음.
그 기분이 좋은 거를 한 백 년, 이백 년, 몇백 년 후에 우리가 가서 어느 동네에 정자가 있다는데 가서 앉아보자. 내 거 아닌데 가서 앉았더니 기분이 좋아. 그 기분이 좋다면 기분이 좋아 다섯 자잖아요.
음.
그걸 확 줄여서 너무 기니까 두 자로 줄이자.
네.
기쁨.
기쁨.
영어로 얘기하면 delight.
음.
보면 delight라고 하는 거는 서프라이즈나 이런 게 아니에요.
아, 그쵸.
그냥 은근히 좋은 거예요. 살아가면서 좋은 거예요. 그거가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게 뭐냐? 건축물이다. 자, 그런 생각을 조금 더 가져가지고 초등학교에, 유치원에, 어린이집에 아이들이 그 집에 가서 그 공부를 할 때 공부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줄 수 있도록 집을 짓고 그다음에 공공이 그거를 쓸 수 있게 한다고 하는 거는 그거는 건축 정책의 최고봉이다.
음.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떤 건물을 가져야 기쁨을 주는 그 건물 안에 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을 잘 지으면 된다고요.
있을 것 같아요. 네.
집이라고 하는 주택만 있는 게 아니라 박물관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학교도 있고 뭐 쇼핑몰도 있고 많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게 다 집이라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가져야 될 집에 대한 관념은 자기 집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또 다른 내가 사용하거나 가거나 어쩌다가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전체를 집이라고 보자라는 얘기를 저는 강조하고 싶은 거죠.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하, 그 어떤 집을 가져야 기쁨이 좋으냐 그러면 내가 사는 집도 괜찮고 편안하고 그러겠지만 한 발짝 나가면 누구라도 만날 것 같은 어떤 뭐 모임 장소가 있고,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데가 많아야 된다.
음.
그죠?
어.
맞습니다.
이발소도 한 번 가고 끝난 게 아니라 찾아갔더니 옛날 전에 뭐 청와대 근처에 청운동에 뭐 이발사가 계셨는데 여든 살, 아흔 살까지 하시다가 이제 또 마지막으로 그런 텔레비전에 가끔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음.
그런 자리를 갖고 있는 게가 흔치 않단 말이에요. 그 전체를 가지고 있는 게 내가 살아가면서 예, 지속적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것들이 두루두루 퍼져 있는 상태.
그거를 우리가 만들어야겠다, 유지해야겠다고 요구해야 되지 않을까.
야. 예.
네, 맞습니다.
지금 저는 딱 와닿았어요. 앞에 했던 질문들 내가 왜 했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딱 말씀하시는 게 사실 저희 집은 삼십 년 되고 노화되고 맨날 뭐 수도 터지고 막 영양 난리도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맨날 이렇게 고민이 있는데 집 밖에 나가면은 뭐 그 식물 가게도 생기고 말씀하신 이,
음.
음.
이발소도 생기고 이쁜 카페도 생기고 이러니까 갑자기 그 주변에 그런 집들 건물들이 들어서고 나니까 우리 집까지 덩달아 또 애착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예,
애정이 간다는 거예요.
네.
여기 계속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더 강해지고.
그게 기쁨이라고, delight라고.
오.
아. 교수님께서 요즘 좀 눈여겨보고 있는 건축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눈여겨보는 건 뭐 많은데요.
네.
부르키나파소라고 서아프리카의 그 나라의 나라죠.
나라잖아요. 예. 나라 이름이죠.
네.
예.
그 못 사는 데예요.
어.
죄송하지만 거기에 산골 아주 꼴짜기에 초등학교를 졌는데 간도 초등학교가 있대요.
예.
그 초등학교에 대한 얘기를 문화일보에 한번 썼어요.
어.
어.
근데 작년에 그 프리스커상을 받았대요.
어.
프리스커상이면은 프리스커상은 건축의 노벨상이에요.
어떤 상인가요? 어.
어.
근데 그 부르키나파소의 출신의 그 초등학교를 짓고 한 그 사람이 상을 받았대요. 족장이 있었는데 그 족장이 글을 못 읽어. 그러니까 편지로 오면 무슨 말을 뭐 하니까 애들이 똑똑하니까 걸어서 한 이십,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데를 초등학교에 입학을 시켰는데 그 마을에 처음으로 유학생이 생겼어요.
네.
근데 얘가 잘하니까 여기 있는 외국인이 보고 독일에 가서 목공학과 가서 공부해라. 그래서 공부를 해가지고 독일에 갔어요.
어.
음.
독일에 가서 목공을 잘하니까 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건축가 들어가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나이 서른에 베를린 공과대학 건축학과에 들어갔어요. 서른 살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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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서 고-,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왠지 모르게 자기 고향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고향 생각에 보니까 자기가 떠나 있는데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이 내가 떠나 있는데 내가 떠나 있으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무언가가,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일을 하고 고생을 하겠구나. 내가 무언가를 더 해야지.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초등학교를 지어줬어요.
음.
왜 초등학교를 지어줬느냐? 학교에 교육을 시켜야 동네가 잘 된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번 돈으로 합해가지고 흙집으로 이렇게 지어준 게 있어요. 동네 사람들은 아, 이거 유학 갔다 오니까 사람들이 참 좋겠구나. 콘크리트로 멋있는 거 지어줘야지. 그랬는데 이상을 지니까 사람들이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설득을 했어.
네.
이래야 바람이 잘 통하고 우리 동네에 있는 걸로 집을 질 수 있다. 설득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집을 짓는데 아이들이 어떻게 했냐면 전부 다 올 때마다 기초를 돌을 들고 온 거야. 학교에 올 때마다 기초를 하나씩 더 돌멩이 들고 와서 하루 놓고 하는 거를 동네 아이들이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모두 그래가지고 집이 젖었어요.
음.
집이 젖이고 나니까 그 집이 모두의 집이 됐어.
그렇죠.
그러니까 배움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볼 때는 그 별거 없는 집이에요.
동참했으니까. 음.
평당 해봐야 몇십만 원도 안 되는 집이에요.
예.
그런데 그 집이 그 아이들에게 모두에게 기쁨을 줬다.
음.